자, 저장 매체의 용량을 나타내는 단위로 B바이트, KB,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 1킬로바이트가 2의 10승 바이트, 1메가바이트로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 1기가바이트가 2의 10제곱 메가바이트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으로 기가에서 메가로 갈 때가 2의 10제곱, 그리고 메가에서 킬로바이트로 갈 때가 10제곱, 킬로바이트에서 바이트로 갈 때가 10제곱. 이걸 만들어 보면요, GB에서 MB로 갈 때 2의 10제곱이 곱해지는 거야. 그리고 MB에서 KB로 갈 때 2의 10제곱이 곱해지는 거고, KB에서 B로 갈 때 2의 10제곱이 곱해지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나왔던 게 16기가바이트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되죠. 16기가바이트에서 2의 10제곱 곱해주면 메가바이트, 그리고 또 2의 10제곱 곱해주면 킬로바이트, 또 2의 10제곱 곱해주면 바이트. 그럼 16은 2의 4제곱이고 요만큼은 2의 30제곱. 그죠? 위치 같으니까 지수는 34, K는 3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